안녕, 꿀벌이들아. 즐거운 월요일이에요. 지난 토요일 주일 스스로 큐티 잘 했나요? 잘했을 거라고 하니 믿을게요.
큐티 하니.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요. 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팔 절이에요. 우리 함께 또박또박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신 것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또한 주님을 위해 감옥에 갇힌 나에 대해서도 부끄러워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복음을 위해 함께 고난을 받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잘 읽었어요. 오늘 말씀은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파이팅! 이렇게 격려하는 내용이에요. 디모데는 아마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흠, 내가 주님의 일을 할 자격이 있을까? 휴, 내 모습 좀 봐. 나는 이렇게 무서운 것도 많고 겁쟁이인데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두려움이 많은 디모데에게 바울이 오늘 편지를 통해서 파이팅! 하고 격려해주고 있는 거예요. 어떤 격려를 해줬냐면 칠 절 말씀을 보니까 디모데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신 것이 아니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셨어. 라고 격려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쉽게 이야기하면 디모데야, 너 너의 힘으로 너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같니? 아니야. 내가 주는 힘으로 하는 거야. 이런 이야기예요. 디모데야, 너에게 부족한 점이 있니? 괜찮아, 괜찮아. 너의 부족함은 내가 채워줄게. 이런 말이에요. 와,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죠, 여러분. 만약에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한다면 정말 정말 힘들 거예요. 아니, 이 세상에 그 어떤 사람도 혼자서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요, 어려운 일을 당할 수도 있고 친구들에게 놀림을 당할 수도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팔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어려움도 극복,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대요. 사랑하는 큐티하니 친구들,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주님께 능력을 구하며 복음을 전하면 돼요. 그러면 말씀이 스스로 일해요. 어려운 일이 찾아와도 하나님께서 극복, 극복할 힘을 주세요. 모든 것이 하늘로부터 공급돼요. 우리는 깜짝 놀랄 준비만 하면 돼요. 와, 이렇게 부족한 내가 그저 말씀을 전했을 뿐인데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다니. 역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구나 하고 놀랄 준비만 하면 돼요. 우리 꿀벌 친구들 놀랄 준비 됐나요? 오늘 하루 주변의 친구 또는 믿지 않는 가족에게 말씀을 전해보세요. 하나님께서 전할 능력을 주실 거고요. 우리 친구들의 부족한 모습과 상관없이 일하실 거예요. 알겠죠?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윙윙!